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한국헌법학회장을 역임하시고 현재 경찰대학의 명예교수로 계시는 이관희 교수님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역설적으로요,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신의 한수라고 말씀하면서 반드시 성공하여 돌아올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번 비상계엄으로 대한민국의 온갖 치부가 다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첫째, 담화문으로 민주당의 몽리와 깽판이 드러났습니다. 민주당은 탄핵을 남발하고 예산안을 삭감하고 간첩죄를 방해하는 등 여러 가지를 드러났는데요. 특히 입법 폭주 아니겠습니까? 음, 그리고 진짜 입법 구태다. 자기들만이 갈 길을 차지하기 위해서 법안을 폭주하고 있습니다. 자, 둘째입니다. 선관위 부정선거의 이슈를 공론화하였습니다. 부정선거 증거가 차고 넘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선거관리위원회는 좌파들의 비호를 받는 성역이었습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어쩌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더불당의 이중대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셋째, 좌파들의 나팔수로 전락한 언론들의 실체를 알렸습니다. 지금 현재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지상파 방송 등, 그리고 일간지입니다. 아, 일간지, 그리고 종편에 작용화된 실상이 드러났습니다. 특히 일간 조중동 아주 너무합니다. 부정선거의 부자를 꺼내지 않고 있는 거에 진짜 에, 비통함을 느낍니다. 넷째, 국민의힘에 숨어있던 위장우파들을 색출했습니다. 이번 여러분 대통령 탄핵하는데 찬성표를 던진 열두 명 탄핵 찬성한 의원들이 알려졌습니다. 다섯째는 군 내부의 쓰레기 장성들을 색출하였습니다. 이번 계엄령을 했는데 대통령의 통수권자의 명령 불복종한 장성들. 여러분, 그 장성들이 국회에 나가서 청문회에 나가서 찔찔 짜는 장성들. 어느 장성은 어, 좌파 유튜브에 나가서 에? 그런 변명하고 에? 찔찔 짜는 그런 모습에 정말로 개탄스럽습니다. 여섯째입니다. 좌파에 부역하는 좌빨 연예인들을 색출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좌파들의 탄핵 찬성 집회에 나온 연예인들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탄핵 찬성 집회에 중국이 개입한 사실을 알렸습니다. 다수의 중국인들의 탄핵 찬성 집회에 참여한 것은 선관위 부정선거를 조사하면 중국 해커가 발각될까봐 중국 스스로 자기들의 범죄를 자백하는 것 같습니다. 이상과 같이 사실을 자기의 목숨을 걸고 국민에게 알리고 바로 잡으려는 윤석열 대통령은 분명히 이 시대의 영웅이고, 따라서 이번 비상계엄은 국민의 영향을 담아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관희 교수님께서 잘 지적하셨는데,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의 그 비상계엄하는 이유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에, 거대 야당의 입법 폭주, 거대 야당의 탄핵 폭주, 거대 야당의 예산 폭주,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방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불법 부정선거를 윤석열 대통령이 꼭 밝혀내겠다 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를 압수수색으로 작전을 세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 지금 국회에 반종북 세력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각 입법, 사법, 행정부의 종북 세력입니다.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관희 교수님 말씀대로 역설적으로 이번에 비상계엄은 신의 한 수였다. 반드시 성공하여 돌아올 것이라고 기대를 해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